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양가 어머님께서 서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이, 이제 하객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주례 선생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금일 주례 선생님은 현재 북, 북방대학교에서 교수를 역임하시고 현재는 통일부 통일교육 전문교수로 활동하시는 정차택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차재현 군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신랑 입장!
잘생겼다. 누구 아들인가?
다음으로 이제 오늘의 꽃인 신부 한세영 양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입장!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신랑 신부 축하합니다. 둘이 마주 봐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맞절이 있겠습니다.
지금부터 신랑 신부는 부부의 예를 올리는 맞절이 있겠습니다. 신랑과 신부는 경건하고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으로 서로가 절을 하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경례. 자, 신랑은 신부를 마주 보면서 한 발 앞으로 나가서 양손을 꼭 잡아주기 바랍니다. 예, 조, 조금 더 중앙으로 오세요. 조금 더 뒤로. 신랑 조금 뒤로, 뒤로. 그렇게 됐습니다. 예. 자. <clears throat>
다음으로.